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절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대한을 그저 일 년 중 가장 추운 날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대한은 단순히 추위의 절정이 아닙니다. 일 년의 기운을 마무리하고 새해의 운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직전의 마지막 관문이에요. 특히 올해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입니다. 이 해는 불의 기운이 매우 강한 해인데요. 개띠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한 해가 될 겁니다. 병오년의 강한 불 기운은 개띠에게 큰 기회를 가져다 줄 수도 있지만 반대로 심한 소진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마치 불이 제대로 다뤄지면 따뜻한 난로가 되지만 통제를 잃으면 모든 걸 태워버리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이 시기에 무엇을 더 채우려고 애쓰기보다는 그동안 쌓여있던 묵은 기운을 비우고 흐름을 정돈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컵에 물이 가득 차 있으면 아무리 좋은 음료를 부어도 넘쳐 흐르기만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삶도 묵은 기운으로 꽉 차 있으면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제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대한 시기의 정리는 바로 그 컵을 비우는 작업이에요. 병오년의 큰 운이 여러분의 삶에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특히 개띠분들은 평생을 타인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오셨습니다. 가족을 위해, 직장을 위해, 주변 사람들을 위해 자신은 늘 뒤로 밀어두셨죠. 그런데 이제는 달라져야 할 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헌신의 결실을 거둘 수 있는 해예요. 하지만 그 결실을 제대로 받아들이려면 먼저 자신을 돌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복잡하거나 어려운 것들이 아닙니다. 공간을 정리하고 몸을 챙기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아주 작고 실천 가능한 것들이에요. 하지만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전체의 흐름을 바꿔놓을 겁니다. 대한의 정리는 끝이 아니라 더 단단하고 풍요로운 한 해를 여는 시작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대한 시기에 해야 할 핵심 정리와 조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할 건데요. 첫 번째는 공간 정리, 두 번째는 음식을 통한 기운 조율, 세 번째는 마음의 균형 맞추기입니다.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시죠. 먼저 공간을 비워 운의 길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집의 현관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현관은 단순히 신발을 벗고 신는 곳이 아닙니다. 집 안으로 기운이 들어오는 첫 번째 통로예요. 우리가 밖에서 집으로 들어올 때 현관을 거치듯이 운도 똑같이 현관을 통해 들어옵니다. 그런데 그 현관이 오래되고 낡은 신발들로 가득 차 있다면 어떨까요? 좋은 기운이 들어오려고 해도 공간이 없어서 그냥 지나쳐버리게 됩니다. 지금 당장 현관을 보세요. 몇 년 동안 신지 않은 신발, 굽이 닳아서 버려야 하는데 차일피일 미뤄둔 신발들이 있지 않나요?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정리하셔야 합니다. 특히 개띠분들은 물건에 정이 많으셔서 버리는 걸 어려워하시는데요. 이건 물건에 대한 애착이 아니라 과거에 대한 미련입니다. 낡은 신발을 붙잡고 있으면 과거의 에너지도 함께 붙잡고 있는 거예요. 신발을 정리하셨다면 이제 문 안쪽 왼편에 작은 그릇을 하나 준비하세요. 거기에 천일염을 담아두는 겁니다. 왜 왼편이냐고요? 풍수에서 왼쪽은 들어오는 기운을 담당하는 방향이거든요. 이 천일염이 밖에서 들어오는 탁한 기운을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병오년처럼 불기운이 강한 해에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에너지도 굉장히 강렬해요. 그걸 그대로 받으면 오히려 심신이 소진될 수 있습니다. 천일염은 그 강한 에너지를 부드럽게 순화시켜서 집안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도록 도와줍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은 여러분의 몸과 기운이 회복되는 가장 중요한 공간이에요. 하루 종일 밖에서 고생하고 들어와서 쉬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안방 관리를 소홀히 합니다. 특히 침대 밑이나 장롱 속을 한번 보세요. 언제 넣었는지도 모를 물건들이 가득 쌓여 있지 않나요? 침대 밑에 물건을 쌓아두는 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낮에 쌓인 피로를 풀고 기운을 재충전하는데요. 침대 밑에 오래된 물건들이 있으면 그 정체된 에너지가 수면을 방해합니다. 자도 자도 피곤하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지금 당장 침대 밑을 비워보세요. 정말 필요한 물건이 아니라면 다 꺼내셔야 합니다. 장롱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해진 이불이나 오래된 옷가지들을 버리지 못하고 쌓아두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것도 과감하게 정리하셔야 합니다. 해진 이불은 더 이상 여러분을 따뜻하게 해줄 수 없어요. 오히려 낡은 기운만 품고 있을 뿐이죠. 이런 것들을 정리하고 나면 안방에 여유 공간이 생깁니다. 그 공간으로 병오년의 열기와 재물운이 들어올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청소나 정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평생 타인을 우선해온 개띠분들에게 이 작업은 스스로를 귀하게 대하는 첫 단계예요. 낡은 이불을 버리고 새 친구를 마련하는 건 내가 좋은 환경에서 잘 자격이 있다는 걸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작아 보이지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 이제 주방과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데 주방과 욕실의 배수구는 재물의 흐름과 직결됩니다. 물이 흐르는 곳은 돈이 흐르는 곳이에요. 그런데 배수구가 막혀 있거나 더러우면 어떻게 될까요? 들어온 재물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하고 그냥 빠져나가 버립니다. 배수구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이용하면 굳이 독한 화학약품을 쓰지 않아도 돼요. 배수구에 베이킹소다를 뿌리고 식초를 부은 다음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뜨거운 물로 헹궈주세요. 그러면 막혀있던 찌꺼기들이 싹 내려갑니다. 청소를 마친 후에는 굵은 소금을 배수구 주변에 살짝 올려두세요. 이게 일종의 막의 역할을 합니다. 물리적으로 막는 게 아니라 에너지적으로 들어온 운이 허무하게 빠져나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거죠. 특히 주방 싱크대는 매일 사용하는 곳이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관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욕실도 마찬가지예요. 욕실은 하루의 피로와 탁한 기운을 씻어내는 곳인데 배수구가 막혀 있으면 그 탁한 기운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집안에 남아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욕실 배수구도 주방만큼 신경 써서 관리하셔야 해요. 자, 공간 정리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두 번째 주제인 음식으로 기운의 균형을 맞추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 절기는 일 년 중 가장 추운 시기이지만 동시에 봄을 준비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겨울 동안 움츠렸던 기운을 서서히 풀어주면서 다가올 봄의 활동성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때 가장 좋은 음식이 전복죽입니다. 전복은 예로부터 보양식으로 유명하죠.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소화가 잘 되고 무엇보다 마른 기운을 보완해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개띠분들은 평생 바쁘게 살아오시면서 자신의 건강을 챙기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몸이 마르고 기운이 소진된 상태인 분들이 많습니다. 전복죽은 이렇게 마른 기운을 촉촉하게 보완해줍니다. 그리고 병오년의 강한 불기운을 재물운으로 전환하는 데도 도움을 줘요. 불기운 자체는 나쁜 게 아닙니다. 문제는 그 불기운이 통제되지 않고 흩어질 때 생기는 거죠. 전복처럼 음기를 가진 식재료는 그 불기운을 잡아주고 안정적으로 재물로 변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전복죽을 만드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전복을 깨끗이 손질해서 참기름에 볶다가 불린 쌀을 넣고 함께 끓이면 됩니다. 여기에 소금으로 간을 맞추면 끝이에요. 중요한 건 천천히 정성껏 끓이는 겁니다. 급하게 끓이면 죽의 질감도 좋지 않고 그 정성의 기운도 담기지 않거든요. 그리고 대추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대추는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뛰어나요. 병오년의 강한 기운 때문에 마음이 조급해지기 쉬운데 대추차를 마시면 그 조급함이 자연스럽게 가라앉습니다. 특히 개띠분들은 원래 성격이 급하고 불같은 면이 있어서 병오년이 되면 그게 더 심해질 수 있어요. 대추차는 그런 성향을 부드럽게 중화시켜줍니다.
대추차 만드는 법도 간단합니다. 말린 대추를 깨끗이 씻어서 물에 넣고 약한 불로 천천히 끓이면 돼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끓이면 은은한 단맛이 우러나오는데 여기에 생강 한두 조각을 넣으면 더 좋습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서도 소화를 돕거든요. 견과류도 꼭 챙겨 드세요. 호두, 아몬드, 잣 같은 견과류는 단단한 결실을 상징합니다. 여러분이 평생 쌓아온 노력이 쉽게 무너지지 않고 단단한 결과로 이어지도록 돕는 음식이에요. 하루에 한 줌 정도씩 꾸준히 드시면 좋습니다. 간식으로 과자나 빵을 드시는 것보다 견과류를 챙겨 드시는 게 훨씬 몸에도 좋고 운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이 모든 음식을 챙겨 먹는 게 가족을 위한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거여야 한다는 겁니다. 개띠분들은 좋은 음식이 있으면 본능적으로 가족 먼저 챙기시잖아요. 자녀들 먹이고 배우자 먼저 챙기고 그러다 정작 본인은 제대로 못 먹는 경우가 많아요. 이번만큼은 달라야 합니다. 전복죽을 끓이면 가장 먼저 자신의 그릇에 담으세요. 대추차를 우리면 가장 좋은 찻잔에 자신을 위해 따르세요. 견과류도 가족 것 챙기기 전에 자신의 몫부터 챙기세요. 이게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너무 자신을 희생해왔기 때문에 이제는 균형을 맞춰야 하는 거예요. 자신을 먼저 채워야 남도 제대로 챙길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음의 열을 내려 운을 붙잡는 방법입니다. 공간을 정리하고 음식으로 몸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마음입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붙잡을 수가 없어요. 병오년의 강한 불기운은 마음을 조급하게 만듭니다. 뭔가 빨리 해야 할 것 같고 빨리 결과를 내야 할 것 같은 조바심이 생겨요. 특히 개띠분들은 원래 행동이 빠르고 추진력이 강한 성향인데 여기에 병오년의 불기운까지 더해지면 너무 앞만 보고 달려가다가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마음의 속도를 늦춰야 합니다.
대한날 아침 잠에서 깨어나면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침대에 그대로 누워서 잠깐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겁니다. 이때 숨을 들이마실 때는 코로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입으로 길게 내쉬세요. 이렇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해도 가슴에 쌓여있던 열기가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밤사이 꾼 꿈들, 어지럽게 얽혀있던 생각들이 정리되면서 마음이 차분해져요. 이 상태에서 하루를 시작하면 같은 일을 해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조급하게 서두르다가 실수하는 일도 줄어들고 중요한 기회를 놓치는 일도 없어집니다. 특히 개띠분들은 결정을 빨리 내리는 스타일이잖아요. 그게 장점일 때도 많지만 병오년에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너무 빨리 결정하다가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는 하루만 시간을 두세요. 그리고 그날 밤 자기 전에 다시 한번 호흡을 정리하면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건 큰 의식이나 특별한 수행이 아닙니다. 그냥 잠깐 멈춰서 자신을 돌아보는 최소한의 시간이에요. 하지만 이 최소한의 시간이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전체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조급함 때문에 놓쳤을 기회를 붙잡을 수 있고 서두르다 저질렀을 실수를 예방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대한 기간에는 가능하면 혼자만의 시간을 확보하세요. 개띠분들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고 또 주변에서도 많이 찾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약속을 조금 줄이고 혼자 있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꼭 뭔가 특별한 걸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조용히 차 한 잔 마시면서 창밖을 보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멍하니 있어도 됩니다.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뭔지 깨닫게 해줄 거예요. 평소에는 너무 바쁘고 정신없어서 자신의 진짜 마음을 들여다볼 틈이 없잖아요. 대한 기간의 이 조용한 시간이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여러분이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알려줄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대한 절기에 해야 할 정리와 준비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현관과 안방, 주방과 욕실의 공간을 비우고 전복죽과 대추차, 견과류로 몸을 챙기고 호흡과 혼자만의 시간으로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 이 세 가지가 대한 시기에 여러분이 해야 할 핵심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이런 생각하신 분 계실 것 같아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이렇게 작은 일들이 내 운을 바꿀 수 있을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루아침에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지는 않을 겁니다. 공간을 정리했다고 갑자기 복권에 당첨되거나 전복죽을 먹었다고 바로 승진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분명한 건 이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여러분의 삶 전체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대한은 새로운 복을 끌어오는 날이 아니라 이미 다가온 운이 여러분의 삶에 제대로 머물도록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아무리 좋은 손님이 찾아와도 집이 어질러져 있으면 제대로 대접할 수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여러분의 공간과 몸과 마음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그 운을 온전히 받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개띠분들에게 이번 대안의 정리는 단순한 청소나 건강관리 차원이 아닙니다. 평생 책임과 헌신으로 자신을 뒤로 미뤄왔던 분들이 이제는 삶의 중심을 되찾는 과정이에요. 낡은 신발을 버리는 것, 전복죽을 자신을 위해 먼저 떠먹는 것, 오 분이라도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 이 모든 게 나도 소중하다. 나도 귀하게 대접받을 자격이 있다는 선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강한 불의 기운이 지배하는 해입니다. 이 뜨거운 에너지를 제대로 다루지 못하면 소진으로 끝나지만 잘 조율하면 재물과 안정의 결실로 이어집니다. 그 조율의 시작이 바로 지금 대한 절기의 정리예요. 공간을 비우고 몸을 채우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병오년 한 해 내내 여러분을 지켜줄 단단한 기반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대한의 정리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더 단단하고 더 풍요롭고 더 행복한 한 해를 여는 시작이에요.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현관 정리부터 시작하셔도 좋고 전복죽 한 그릇 끓여 드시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충분히 좋은 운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주고 살아오셨잖아요. 이제는 받을 차례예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여러분 모두에게 풍요롭고 따뜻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대한을 맞아 가장 먼저 정리하고 싶은 공간이 어디인가요? 아니면 가장 먼저 실천해보고 싶은 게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